<laughs> 잠깐, 그가 왔다. 잠깐만. 형 라방 중이야.
아, 네. 유진아, 태령 라방 중이래.
유진아, 그거 노래 부르면 안 돼. 그 노래. 그 노래 부르면 안 돼, 유진아. 야, 건욱아, 니네 일로 와봐.
왜요?
인사나 해.
인사만 하라고요?
일로 와. 너 근데 <laughs> 괜찮아 지금?
네? 안 괜찮아요.
너무 originality한데? 안녕. 우리 유진이는 얼굴 보고 손만 등장.
안녕하세요. 유진이는 아직도 부어 있어.
야, 지금 약간 아몬드 같아.
근데 나도 지금 상태가 안 좋긴 한데.
아침에 레슨 해가지고 지금 좀 초초초초초초초초예요.
뭐 왜?
내가 사온 체리 맛보실?
아까 과일 거리 갔다 왔대, 혼자.
아, 그래?
태래 형, 저 라이브에서 자랑할 거 있어요.
어? 뭐? 이게 뭐야?
고디바 초코소라빵.
뭐야 또?
특별히 보내줄게요.
아, 유진이 유진 애착 인형.
라방 함께 할 수 있는.
유진 약간 지금 머리 홍합 같네.